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암의 치료 중에서 경동맥 화학색전술, 영어로는 이제 티에이씨이라고 해요. 요거가 어떻게 치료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경동맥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동맥을 통해서 화학색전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에 이제 의미가 다 담겨 있는데요. 어, 우리가 동맥, 정맥 이런 거는 기억이 나시죠? 그러니까 동맥으로 산소가 공급이 되고 어떤 조직, 조직으로 이제 산소가 공급이 되고, 어, 이제 정맥으로 피가 다시 빠져나가죠. 심장으로 가서 다시 이제 펌프질을 해서 동맥에 산소하고 영양분을 주고 정맥으로 빠져나가고, 이제 이게 이제 반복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조직 속에 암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암이 있다면 이 동맥에서 그 산소하고 영양분이 못 가도록 이렇게 막아버리면, 막아버리면 그리고 여기다 항암제를 주면 이 암이 죽겠죠. 이런 원리입니다. 간단한 거예요. 막고 약을 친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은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게 암만 죽는 게 아니라 다 죽죠. 다. 모든 조직이 다 죽겠죠. 정상 조직이. 이렇기 때문에 어, 다른 암에서는 이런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치료를 할 수가 없는데, 요건 이제 간암에서만 가능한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 그럼 간암에서는 왜 이게 가능하냐? 우리가 이제 간으로 가는 혈류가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이기 때문이에요. 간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똑같이 정맥으로 빠져나가는 건 똑같아요. 일로 빠져나가는 건 똑같은데 들어오는 길이 두 갈래예요. 하나는 동맥으로 들어오고요. 간으로 들어오는 동맥이라서 간동맥이라 그래요. 그리고 하나는 간문맥이 있습니다. 간문맥. 이렇게 두 갈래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의 혈류는 한 삼분의 일 정도가 간동맥으로 들어오고 삼분의 이 정도가 간문맥으로 들어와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 이제 간암이 생기잖아요. 간암이 생기면 구십 퍼센트가 다 간동맥으로 들어옵니다. 간동맥. 간문맥으로는 약 십 퍼센트밖에는 들어오지 않아요. 이제 가늘어진다는 얘기죠. 그건 이제 왜 그러냐면 간암이 생기면서 이 문맥을 다 잡아먹어요. 암이 파괴를 시키고 상대적으로 동맥 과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과혈관성, 과혈관성 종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징을 이용해서 검사도 합니다. 제가 이제 이 간암 진단 말씀드릴 때 역동적 조영증강 씨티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역동적 조영증강 씨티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때 이제 동맥기 때 얘가 그 조영제를 쫙 먹죠. 이게 이제 간 동맥의 공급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간 부위보다. 어, 똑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치료도 하는 겁니다. 아, 요렇게 돼 있으니까 구조가 여기다가 이렇게 색전 물질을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쭉 넣어가지고 이렇게 색전 물질을 해서 이렇게 이제 주입을 해놓으면은 얘가 영양분이랑 산소를 못 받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죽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죽어 나가요. 거기다가 이제 항암제까지 주면, 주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항암제까지 주면 더 빨리 잘 죽겠죠, 암이. 그리고 혈관이 없으니까 혈관을 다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 항암제도 요 간암 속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더 좋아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막는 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색전 물질이라고 그래요. 색전 물질. 이, 그래서 이제 이름이 화학 색전술이라는 게 이제 들어갑니다. 그 색전 물질, 우리가 보통 쓰는 색, 색전 물질은 리피오돌이에요. 리피오돌. 요거는 이제 양귀비 씨에서 추출한 어떤 지방산 성분인데요. 얘가 이제 동맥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이제 막, 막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걸 잘 처리해가지고 항암제하고 잘 섞어가지고 투여를 하는 방법이 바로 이제 경동맥 화학색전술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정상 간에는요, 정상 간에도 이제 이, 이걸 시술을 하다 보면 좀 들어가거든요. 이게 들어갔다고 해도 이 간이 이쪽으로도 영양 공급을 받기 때문에 잘 죽지도 않을 뿐더러 얘가 이렇게 문맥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 연결 통로가 있거든요. 연결이 돼서 정맥으로 다 빠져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정상 간세포의 손상은 별로 없는 상태에서 간암을 선택적으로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암의 치료 중에서 경동맥 화학색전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방법이 어떻게 간암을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